이제 다시 국경을 넘어서 들어오면은 꾸불꾸불해요. 뭐 시간상으로는 한 2시간 걸린다는데 이 라오스라는 것은 워낙 길이 험난하고 비포장도로도 많고 산골이고 하다 보니까 예측 불허예요. 또 뭐 꾸불꾸불 하니까 멀미 하시는 분들 멀미약 꼭 먹어야 된다고 할 정도로 길이 험난하대요. 한데 이 농장 같은 경우는 뭐 멀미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뭐 여기까지 꾸불꾸불 해가지고 뭐 이렇게 도착하는데 어떤 분은 뭐 9시에 도착을 했다. 어떤 분은 뭐 12시에 도착을 했다. 뭐 하시는데 뭐 어떻게 하든지 여기 이제 도착만 하면 돼요. 여기가 이제 베트남에서 넘어와 가지고 라오스 이제 이렇게 넘어오는 데예요. 여기가 이제 무앙쿠아라고 하는 도시예요. 뭐 그냥 볼 거 없고 뭐 이렇게 산속 오지 마을이다 생각하면 돼요. 이제 무앙쿠아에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잖아요. 그러면 제가 호텔 뭐 한 세네 개 정도 이렇게 찍어놔요. 그러면 요렇게 이제 호텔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뭐 이렇게 시골 도시라서 호텔은 훌륭하진 않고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리뷰가 있어요. 리뷰를 이렇게 이제 검토를 해보시면.